Hallo zusammen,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지난번 라이브 때도 제가 잠시 예고를 드렸던 국제 커플 문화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눈치가 없다입니다. 사실 서양 쪽 나라에는 눈치라는 단어 자체가, 개념조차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눈치가 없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눈치, 사회생활에서도 중요하고 연애에서도 빠질 수가 없는 부분 중에 하나죠. 짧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나의 애인이 지금 굉장히 바빠서 물 한 모금 마실 시간이 없어. 그렇게 정말 바쁘게 일을 하고 있으면 물을 한 잔 떠다 준다던가, 말하기 전에 미리미리 그 사람이 뭐가 필요할지 좀 준비를 해서 약간 챙겨준다던가, 이런 게 바로 눈치죠. 하지만 여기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그냥 이 개념 자체가 없는 거예요. 물론 그 사람이 물어볼 수는 있어요. 내가 뭐 물을 마시러 가는데 너도 물 마실래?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는 있죠. 근데 물어보기도 전에 뭔가 그 사람이 필요한 걸 해주는 게 눈치잖아요. 하지만 그런 게 없다는 거. 두 번째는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가 없다입니다. 일단 우리나라만큼요, 감정에 예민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가 풍부하고 그리고 감정이 굉장히 중요한 나라가 없어요. 독일어에서는요, 여러분, 서운해 이 단어랑 아 진짜 안 됐다, 너 되게 안타깝다, 어떡해, 이 단어랑 같은 단어예요. <laughs> 저는 초반에 그 단어를 굉장히 열심히 찾아봤어요. 내가 서운해라는 말을 너무 하고 싶어서 구글링도 하고 막 사전도 찾고 했는데 딱히 그거에 맞는 단어가 딱히 없어요. 눈치라는 단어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여기도 그 단어가 두 개로 분리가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감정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치만 한국 사람이 아닌 외국인과 연애를 하다 보면 이 부분에서 생각보다 많은 트러블이 생길 수 있고, 이게 바로 문화 차이겠죠. 그럼 어떻게 내가 이 얘기를 해야 되느냐? 다 설명을 해줘야 돼요. 상황에 맞춰서 네가 이렇게 해서 나는 이런 기분이 들었어 라고 설명을 해줘야 하지, 우리나라처럼 아, 나 서운해 이렇게 얘기할 수 없다는 거죠. 한국 사람 같으면 약간 말을 안 해도 이 사람이 뭔가 기분이 안 좋아 보여. 그러면 <laughs> 눈치를 이렇게 딱 채가지고 뭐가 문제인지 알아내려고 이 감정을 읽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그 감정에 대한 한마디 단어에서 바로 캐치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당연히 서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겠죠. 정말 대화를 많이 하고 최대한 정확하게 전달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연락, texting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이미 한국에서는 약간 연락하고 카톡하고 이런 부분이 뭔가 애정의 척도, 관심의 척도가 돼버렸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이미 문화가 돼버렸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연락을 적게 한다 이꼴 나한테 관심이 없다, 그런 관계가 성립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그만큼 연락이 굉장히 중요하고 texting을 자주 하는 게 엄청나게 많은 의미가 있지만 독일에서는 뭔가 그렇게 깊은 뜻이 있지는 않아요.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 여기도 한국만큼이나 texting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비율을 따져봤을 때 한국만큼 중요한가? 아니라는 거죠. 아무래도 뭐 하루에 한 번은 정말 조금 관심이 <laughs> 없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 있지만 어쨌든 그거는 사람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저는 texting할 바에는 차라리 전화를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에서는 오히려 texting을 한 시간에 한 번씩 계속해서 texting을 보내고 내 답장에 빠르게 빠르게 답장을 한다 이러면 한국에서는 이 사람이 바쁜데도 불구하고 나한테 관심이 많아서 나한테 답장을 이렇게 빨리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는 내 답장만 기다리나? <laughs> 얘는 하는 일이 없나? 얘는 자기 일이라는 게 없나? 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어요. 일부러 뭐 답장을 늦게 하고 이럴 필요는 없지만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약간의 뭔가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상대방이 나한테 texting을 자주 안 한다고 해서 나한테 관심이 없다라고 바로 결정짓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세 가지의 차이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2편에서도 다른 세 가지의 차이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2편도 기대를 해주시고 오늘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 안녕!